자, 여러분, 이더리움 클래식도 엄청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보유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어떤 새롭고 특별한 소식이 있는지 알려드리고 다른 영상에서는 절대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정보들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많은 분들께서 알고 계시듯이 비트코인 ETF 승인이 완료가 되었죠. 기막히게도 시장에 어떤 변화가 있었냐 하면, 자, 이 비트코인의 호재인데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형제 코인들이 급등하는 그런 양상을 보였었죠. 여기 기사 내용대로 ETF 승인 직후에 이더리움이 비트코인보다 상승률이 10배가 넘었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은 하는 바가 크기 때문에 반드시 상승 이유에 대해서 정확히 확인하시고 앞으로의 추가 상승 여력을 반드시 검토를 하셔야 되는데요. 일단 이렇게 상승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시장에 있는 모든 코인들을 통틀어서 이더리움이 현재 가장 기대감이 크고 집중되어 있다는 것이고요. 전체 시장에서 이더리움을 비트코인 다음 정도로 인식을 하고 있는데 올해 수익률 면에서는 비트코인을 제칠 가능성이 높다는 그런 분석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모든 시장은 비슷한 흐름으로 전개가 되고 어쨌든 현 상황에서 이 안정성과 리스크 대비 기대 수익을 크게 챙길 수 있는 그런 종목은 이더리움 클래식이라는 거죠. 이미 비트코인 ETF 승인 직후의 모습에서 증명이 됐다라는 것이고요. 반드시 이 종목에 집중을 하셔야 된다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미 많은 분들께서 이더리움 현물 ETF 심사를 기다리고 계시는데, 자, 비트코인 ETF가 승인된 만큼 승인은 거의 확실시 되는 그런 분위기고요. 자, 여기 심사 일정을 보시면 올해 5월 말부터 일정이 확인되고 있죠. 자, 그때까지 어떤 코인들보다도 가장 주목을 끌 것이고 계속해서 분위기는 달아오를 수밖에 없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나도 유명한 분이죠. 자, 돈나무 언니 캐시우드, 이분께서 올해 뭐라고 얘기를 했었냐면 비트코인이 2030년에 20억 원을 돌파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비트코인 고점 가격이 7천만 원이 안 되고 있는데 20억이면 5년 안에 30배를 간다는 것이거든요. 어떤 분들께서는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다 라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자, 이분의 이력을 보시게 되면 얼라이언스 스틴에서 12년간 투자 책임자로 있었고 2018년에 테슬라 주식이 4,000달러 간다고 예측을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2020년에는 7,000달러 간다라고 예상을 했었고요. 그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비웃었고요. 자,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이분의 예측대로 테슬라가 엄청나게 떡상을 했고요. 2018년부터 거의 20배가 올랐죠. 결국에 이분의 예상이 맞았고 절대 헛소리를 남발하는 그런 분은 아닙니다. 자, 그런데 지금 캐시우드가 이더리움 현물 ETF 상장을 추진을 하고 있고요. 자, 캐시우드의 아크 인베스트먼트를 비롯해서 라운드힐, 반에크 등 7개의 미국 자산 운용사들이 이더리움 현물 ETF 신청을 지난해 9월에 했었습니다. 자, 이제 그 결과가 말씀드린 대로 올해 5월에 나오게 됩니다.
자, 아시다시피 비트코인 같은 경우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기대감으로 160%가 올랐고요. 이더리움은 작년 대비해서 90% 정도밖에 안 오른 상황이죠. 즉 추가 상승 여력은 굉장히 좋다고 예상되는 부분이고 지금 기대감은 최고조에 오른 상황이라서 전세계 수많은 투자자들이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클래식에 굉장히 큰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것이죠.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자면 2021년 이때 엄청난 코인 불장이었죠. 당시에 일반적인 알트코인들 보시게 되면 거의 대부분의 종목들이 바닥 대비해서 수십 배에서 많게는 수백 배까지 오르기도 했었고 정말 미친 폭등장을 연출했었는데 그때 이후로 2024년 코인 시장 불장이 예상이 되고요. 그 중에서도 올해의 꽃은 이더리움, 그 형제들 중에서도 자, 이더리움 클래식이 될 수밖에 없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더리움클래식 올해 매입을 고려해 보는 것이 좋겠다고 보여지는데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올해 최대한 이더리움 클래식의 투자 비중을 높이는 것이 관건이 되겠죠. 그래서 이더리움 클래식의 비중 확보를 위해서라도 자, 리스크 대비 투자 수익률이 큰 것을 찾아서 더욱더 시드를 확보하신 후에 자, 가상화폐 중에서도 안전자산에 속하는 이더리움 클래식의 투자를 하셔야 된다는 것이고요. 즉 잃을 확률보다 수익의 비율이 훨씬 큰 것을 찾아야 된다는 것이겠죠. 자, 지금 코인 시장 상황을 보시게 되면 전반적으로는 추세 상승이 진행 중인데 생각보다는 탄력적으로 상승해주지 못하고 있고, 자, 우리 코인도 쉬어가는 날들이 꽤 있죠. 저는 실제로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 강하게 체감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앞으로는 계속해서 코인 시장은 굉장히 좋아질 겁니다. 잘하면 2021년과 같은 코인들이 수십 배는 기본적으로 오르고, 자, 수많은 코인 부자가 탄생하는 그런 시기가 올 수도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각 국가 간의 CBDC 프로젝트뿐만이 아니고 국제 송금의 기축통화가 되기 위한 그런 움직임 또한 보여지고 있고, 자, 암호화폐 시장 규제 완화를 위한 정치적인 흐름도 무시할 수 없는 상황인 것이죠. 자, 결국에는 세상은 바뀝니다. 결국에는 암호화폐를 금지했었던 이 중국마저도 암호화폐 거래에 대한 세금을 매기겠다는 내용의 소문이 돌면서 결국 암호화폐의 합법성을 인정한다는 신호로 보고 있는 그런 다수의 전문가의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불법이라고 규정했었던 중국마저도 흔들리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이고요. 암호화폐가 무슨 가치가 있냐라고 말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저는 연구하고 공부해볼수록 세상이 분명히 바뀌겠다는 것을 크게 체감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핸드폰이 처음 나왔을 때 사람들 반응도 그랬었고 스마트폰이 나왔을 때도 그랬었고요. 자, 이 유튜브가 처음 나왔을 때 그때도 사람들 반응이 회의적인 경우가 많았고, 반면에 초창기에 관심을 갖고 투자를 하거나 진출한 사람들이 엄청나게 대박이 났습니다.
이번에는 암호화폐로 다시 한번 대박이 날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보고 있고, 과거가 아닌 지금도 시장에서는 엄청난 기회가 있습니다. 최소 1000% 이상 노릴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이 존재를 하는데, 리플, 여기 기사에서도 나오는 시바이누, 자 그리고 이더리움클래식 전부 다 좋은 코인들이지만 당연히 이런 코인들은요, 어느 정도 안정기에 접어든 그런 코인들입니다. 즉 어느 정도 안전자산의 성격을 가진 코인들이라는 거죠. 자, 리스크도 상대적으로 작지만 엄청난 수준의 상승률을 기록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은 다시 한번 시장에서 찾아봐야 한다는 얘기고요. 반드시 아직까지는 대상승하지 않은 그런 코인들을 봐야 한다는 것이죠. 이 시바이누 코인 초창기를 보시면 2020년도부터 불과 몇 개월 동안 상승률이 무려 160만 배가 넘습니다. 체감이 잘 안 되실 수가 있는데요. 1000원이 16억이 된 것이고요. 단돈 10만 원이 1600억 원이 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제2의 시바이누, 리플, 이더리움을 찾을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아무 코인이나 사면 안 되겠죠? 당연히 기술 결합 혹은 미래 비전이 뚜렷한 테마가 엮여있는 그런 코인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 딱 떠올리셔야 됩니다. 지금 앞으로 가장 비전이 있는 그런 테마가 뭐죠? 자, 바로 AI죠. 자, 앞으로 AI는요, 인류의 미래를 뒤흔들 것이고요. 의료 진단과 치료에서도 혁신을 가져올 것입니다. 지금 일자리도 난리가 났죠. 최근에도 계속해서 대량해고 뉴스가 연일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거대 기업인 구글, 아마존 이런 회사들부터 이미 AI로 인해서 많은 일자리들을 AI가 대체하고 있습니다. 자, 행정이나 디자인, 프로그램 제작, 전화 응대 이런 사실상 사무 관련된 부분들은 거의 대부분 대체가 가능하기 때문에 엄청난 경제적 가치와 동시에 파급력이 어마어마할 것이라는 거죠. 자, 뿐만 아니라 이미 창의적인 영역, 예술 분야까지도 전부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 얼마 없을 것이다 라고 예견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당연히 주식 투자를 해도 AI 쪽을 하는 게 맞고, 자, 코인도 AI 코인에 반드시 관심을 가지셔야 되는 거죠. 지금 세계 시장을 보시게 되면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정말 전 세계적인 기업들은 이미 AI를 통해서 천문학적인 수익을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 이 수많은 업체들이 발빠르게 AI를 활용해서 생산성을 크게 늘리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자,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는 저 또한 챗GPT를 통해서 파이어슨을 활용한 업무 보조 프로그램을 만들었고 하루 1시간 이상의 시간 절감 효과가 있었습니다. 자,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과거가 아닌 지금도 단 1만원, 2만원으로 코인 한 종목만 잘 사도 말씀드린 이 시바이누처럼 100만 배, 즉 100억 수익까지도 가능한 종목들 앞으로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단순히 밈코인에서가 아니라 AI 코인에서 나온다라는 것이고요. 뭐든지 상승에는 명분이 필요하고요. AI 코인은 상승에 대한 명확한 명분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앞으로 일주일에 한두 개 정도씩은 여러분들께 모두 알려드릴 텐데요. 자, 앞으로는 그냥 로또 대신에 이런 AI 코인에다가 10,000원, 20,000원씩 투자해 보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소액을 넣어두고 맨날 시세 확인하고 몇백 프로씩 이렇게 올랐다고 해서 그냥 냅다 팔아버리고 이런 게 아니라 반드시 최종 수익률까지 기다리셔야 합니다. 자, 이 코인도 한번 보시면 이 코인이 지난 2023년 10월에 이때 이 가격에서 단 두 달 만에 13,000%가 오른 코인이죠. 자, 이 코인은 밈코인이지만 AI 코인 중에서 분명히 이런 미친 상승이 나오는 그런 코인들이 나올 것이다 라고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밈코인은 명분은 없지만 자, AI는 기술 발전에 따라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달려들 것이란 거죠. 자, 매수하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하고요. 5,000원, 10,000원 정도 매수에 참여하실 분들, 아니면 관심 종목으로 두고 지켜보실 분들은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자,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8414-0348, 010-8414-0348로 자, 이렇게 AI라고 문자 주시면 중요한 내용들과 함께 AI 코인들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입장에서 안타까운 것은 많은 분들께서 이 언어 장벽 때문에 AI 코인에 대한 정보도 거의 없고 잘 찾아봐야 겨우 월드코인 정도가 대표적인데, 제가 영문 번역이 가능하고 코인 관련된 중요한 정보를 제공하는 그런 출처들을 여러 곳 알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도 계속해서 정보 공유할 예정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별거 없어 보이는 그런 밈코인조차도 10,000%가 상승이 나오는, 그것도 두 달 만에 나오고 있는데, 미래 모든 산업을 대체할 그 AI 기술 관련된 코인이 당연히 엄청난 상승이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될 수밖에 없겠죠. 자, 이런 코인들 단돈 10,000원 사서 잘 돼도 뭐 2,000, 3,000원 뭐 이 정도 빠질 수는 있겠지만 진짜 잘 되면 100억, 200억이 될 수도 있는 코인인 것이죠. 아무튼 매주 한두 개 정도씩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 가지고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